아, 왜 안 오지? 아, 형 지금 삼십오 분인데 어디세요? 일어나셨어요?
어, 난 지금 일어났는데.
일단 수강 신청하실 때 크롬을 쓰시는 게 조금 더 빨라요. 그래서 이거 네 개 정도 띄워주시고, 그 다음 서버 시간을 확인해야 되니까 네이비즘을 켜서 네이비즘에다가 단국대 수강신청 사이트를 검색하시면 단국대 서버 시간이 나옵니다.
이렇게 로그인 창을 여러 개 띄워놔야 되고 여기 아이디를 틀리지 않게 잘 입력하고 이렇게 수강계획 도우미에서 이렇게 제한을 해놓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걸로 우선순위도 바꾸고 할 수 있습니다.
어!
얼굴은 아닌데 어려운 거 다 했어.
어! 어떡해요? 야, 나 큰일 났어! 어, 어떡해, 어떡해.